점이 있습니다. 먼저 목차는 기업 소개, 자료 수집, 문제인식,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해결 방안은 해결 방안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업 소개입니다. 홍가는 이천오 년 홍대점을 맨 처음에 개점하였고 현재는 국내 대표적인 포차형 술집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선점한 점포는 홍가 돈안동 점이고 월 매출 천오백만 원 선입니다. 두 번째는 자료 수집입니다. 저희는 자료 분석과 지속적인 인터뷰를 통해서 정확한 어, 문제점과 현실적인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점장님과 사전 인터뷰를 하였는데 약 이 년 전부터 매출이 제자리 걸음이다. 하지만 무엇이 문제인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어, 강의 자료 중 문제 해결의 세 가지 에피소드 중에 첫 번째 에피소드에 해당합니다. 보이시는 것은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월별 매출 및, 매출 및 테이블 단가, 제품별 매출 실적의 원시 자료들입니다. 이런 원시 자료들을 분석한, 분석하여 얻은 문제점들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점은 지속되는 매출 실적의 하락 및 정체입니다. 어, 보이시는 것과 같-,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천십삼 년의 매출이 이천십이 년의 매출에 비해 감소하고, 감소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Z차트의 이동 합계를 보아도 매출이 소폭 하락 및 정체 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점은 계절에 따른 수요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어, 이천십이 년 월별 매출인데 가장 더운 유월과 칠월, 팔월이 매출이 가장 낮은 것을 알 수 있고 이천십사 년 월별 매출을 보아도 유월, 유월, 칠월, 팔월이 매출이 가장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매출 기여도에 따라 나타내 보았는데 유월, 칠월, 팔월의 매출이 추운 십이월, 일월, 이월의 매출의 반도 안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세 번째 문제점은 메뉴들 간의 매출 차이입니다. 홍가에는 이십 개가 넘는 다양한 메뉴들이 있습니다. 이를 매출별로, 매출의 구성비별로 나타내 보았는데 무한리필 홍합탕이 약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해결 방안은 첫 번째, 상권 분석을 통한 손님 유치 및 매출 증대 기대입니다. 주위에 성신여자대학교가 있어서 유동인구의 대부분이 여대생일 줄 알았는데 지도에 보이시는 것 같이 성북경찰서나 성북구청, 어, 아파트 단지들이 있어서 실제로는 삼, 사십 대 인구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삼, 사십 대, 어, 직장인들을 목표로 한 단체 손님을 유치해야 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현재 매장 모습은 보시는 것 같이 단체석으로 쓰기에는, 어, 안 좋은 모습이라서 옆에 보이시는 단체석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매장의 모습으로 바꾸고 단체 손님이 왔을 때 메인 메뉴 투 플러스 원 행사 등을 해야 된다고 하였습니다.
과거에 이러한 행사들을 통해 매출 증대를 한 사례가 있는데 이런 이벤트를 지속적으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해결 방안은 여름의 계절적 특성을 이용한 이벤트와 프로모션 추진입니다. 여름철에는 뜨거운 탕 종류 기피와 홍합의 계절적 특성으로 인해 매출이 하락되는데 이벤트 등 다양한 프로모션 전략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어, 이에 구체적인 예로는 어, 계절적 특성을 이용한 주류들을 손님들에게 값싸게 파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해결 방안은 무한리필 홍합탕의 절대적 점유율을 반대로 이용하는 것입니다. 보이, 어, 이 표는 테이블 단가를 나타낸 것인데 약 삼만 천백육십오 원입니다. 이를 자세히 보면 메인 메뉴 가격이 만 칠천 원 이, 어, 이상인 것을 감안한다면 테이블당 한, 메인 메뉴를 하나만 시키는데 아까 홍합탕의 점유율을 생각해 본다면 손님들의 대부분이 홍합탕 하나만 시키고 계속 리필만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단가를 높이기 위하여 어, 위하여 어, 테이블 단가를 높이기 위하여 신제품을 어, 개발하기보다는 홍가의 포지셔닝 자체가 양푼 홍합탕 무한리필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기본의 무한리필 양푼 홍합탕에 다른 B급 메뉴들을 섞은 세트 메뉴를 출시해야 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최근에도 홍가의 신제품은 무한리필 홍합탕에 다른 메뉴를 섞은 세트 메뉴를 출시하고 있는데 이러한 메뉴들이 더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분석 결과 및 해결 방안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속적인 매출 실적의 하락 및 정체라는 문제점에 삼, 사십 대 직장인을 목표로 한 단체 손님을 유치하고, 두 번째, 계절적 영향에 따른 수요의 급격한 변화라는 문제점에 이벤트 등 다양한 프로모션을 추진하며, 마지막 메뉴들 간의 매출 차이라는 문제점에 홍합탕과 다른 메뉴를 더한 신메뉴 개발을 해결 방안으로 하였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